<laughs> 어, 영차, 영차. <laughs> 안녕, 나는 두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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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지야, 반가워.
안녕, 난 더지야.
근데 더지야, 이게 뭐야? 와, 엄청 큰데?
이거 철로 만든 로켓이야.
우와, 로켓을 철로 만든다고?
완전 멋있지? 우리 오늘 국립중앙박물관 어린이박물관에서 철 만드는 거 체험할 거야.
우와, 내가 직접 철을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럼 당연하지. 우리 빨리 가자.
우와, 진짜 재밌겠다. 가자!
가자!
와!
와!
우와, 짠!
우와! 짠!
뚱땅뚱땅 가야대장간?
자, 여기는 철의 왕국 가야를 체험할 수 있는 곳이야.
가야? 가야가 뭐지? 아무튼 철을 체험할 수 있다고? 우와, 진짜 신기하다.
체험하러 가보자.
가자, 빨리 가볼래. 더지야, 더지야, 더지야. 여기 동그라미들이 진짜 많아.
그치?
우와, 이게 뭐야?
이건 철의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 생활이 얼만큼 편리해졌는지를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야. 자, 우리 한번 이거 알아볼까?
응. 우와, 우와, 우와.
짠!
돌로 만든 곡괭이를 사용했었다면 지금 철로 만든 트랙터에 사용하는 건 맞지?
우와, 똑똑해. 정답이야. 자, 여기 보면 서랍 있잖아. 한번 열어볼래?
좋아, 좋아. 자, 우와, 이게 다 뭐야, 더지야?
이건 우리 일상 속의 철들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보여주는 거야.
어, 그러네. 여기 가위, 여기 집게. 우와, 엄청 많다. 저기는 국자, 여기는 바퀴. 와, 다 우리 집에 있는 것들이야.
엄청 많지?
철이 우리 생활에 이렇게 가까이 있었구나.
너 진짜 똑똑하다.
<laughs> 신기하다, 더지야. 이거보다 더 재밌는 것도 있어?
우리 한번 저기로 가볼까?
어. 하나, 둘, 셋, 뿅!
뿅!
우와, 더지야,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철의 성질을 알아볼 수 있는 곳이야.
철의 성질이라고? 우와, 신기하다. 이걸로 뭘 할 수 있는 거야?
여기 자석이 있는데 이걸로 철을 구분할 수 있어.
어, 어떡해?
철은 자석에 붙거든.
우와, 정말?
움직이면서 두지가 한번 체험해볼래?
내가 해볼게. 어, 어, 이건 아닌 것 같고. 어, 어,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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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지야!
맞아, 맞아.
우와, 이게 철인가 봐.
맞아, 맞아. 천재다, 천재. 여기는 철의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곳인데 이거 한번 잡아봐.
어, 어, 어떡해?
여기 두드리면 소리가 나. 한번 두드려 볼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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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아니야, 그건 플라스틱이야.
그러면 이건가?
아니야, 그건 나무야. 다시 두드려 볼까?
어, 그러면 어, 이거다, 더지야.
맞아, 정답이야.
우와.
가자, 두지야. 우리 이번에는 철로 된 물건을 만들러 가자.
어, 좋아, 좋아. 어떻게 만들어?
여기 망치를 잡아봐.
어, 망치다.
철을 두드리면 뭐가 만들어지는지 볼 거야. 한번 나처럼 따라해봐.
오, 어, 우와.
만들어진다! 만들어졌어!
더지야, 나도, 나도, 나도 만들어졌어. 더지야, 저기 극장이 있는데?
아, 이건 철을 만드는 과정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거야.
우와, 그러면 철은 저렇게 만드는 거야?
그치.
우와, 신기하다. 어, 그러면 더지야, 아까 네가 타고 온 뾰 로켓도 혹시 저 철로 만든 거야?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철을 빼내는 거거든? 어? 어? 어디 갔어?
더지야, 나 좀 도와줘.
어, 두지야, 뭐야. 언제 거길 들어갔어?
<laughs>
자, 내 손 잡아.
더지야, 아, 아우, 아우, 아,
안 돼. 아, 아, 이게 뭐야.
아, 휴, 살았다.
아, 힘들어.
더지야, 미안해. 이게 너무 신기해 보여서 그만. 그런데 더지야, 이게 뭐야? 엄청 큰데?
아, 이거 용광로라고 하는 건데 우리 아까 봤던 만화에서 나온 것들을 만들어 놓은 거야.
어, 그런데 있잖아. 여기 안에 엄청 뜨거워 보여.
이거 천오백 도나 되는 거야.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
원래는 안 되는데 지금은 체험할 수 있게 해놓은 거야.
그렇구나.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구나.
천오백 도나 되는 용광로인데 여기다 철광석 넣어서 필요한 철을 뽑아내는 거야.
철광석? 어, 어, 저건가 본데?
응, 맞아.
음, 철광석. 어, 이거를 저기다가 넣으면 되나 봐.
응, 맞아. 저기 구멍에 넣으면 돼.
으짜, 영차. 우와, 신기하다.
어, 두지야, 어디 갔어?
어, 더지야, 나 좀 도와줘.
두지야, 뭐해?
어, 더지야, 이게 뭐야?
아, 너 풀무하고 있었구나.
풀무?
풀무는 용광로에 바람을 넣어서 불을 더 세게 만드는 거야.
어, 그렇구나. 더지야, 풀무 같이 해보자.
그래. 하나, 둘, 셋. 두지, 더지, 두지, 더지, 두지, 더지.
두지, 더지, 두지, 더지, 두지, 더지. 어, 어, 더지야, 불이 막 타오르고 있어.
우와, 불이 커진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여기 봐봐.
어, 어, 저기 뭐가 나오는데?
이건 철이 녹아서 나오는 샘물이야.
아, 그럼 철이야?
응, 이걸로 갑옷을 만들 수 있어.
우리 갑옷 만들러 가자.
가자!
와. 우와, 더지야, 여기 갑옷 재료들이 다 있는데?
우리 이걸로 갑옷 만드는 체험을 해볼 거야. 짠!
짜잔! 튼튼한 갑옷이 됐는데? 어, 멋지다.
우리 이번엔 저기로 가보자.
어, 저건 뭐야?
우리가 가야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게 그림으로 나와 있는 거야.
우와, 진짜? 이렇게 정리해주니까 아주 눈에 쏙쏙 들어온다. 근데 있잖아, 더지야. 여기 물음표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두지야, 여기 있는 물음표 한번 열어봐. 이건 가야에 대해 궁금한 것들을 다 정리해 놓은 거야.
더지야.
응, 두지야. 우리 여기서 체험했던 걸 색칠하고 전시할 수 있는 곳이야.
아, 정말? 내가 더지보다 더 이쁘게 그려야지.
두지야, 오늘 여기 어땠어?
어, 나는 있잖아. 우리 용광로에도 들어가 보고, 갑옷도 만들어 보고, 진짜 재밌었어. <laughs>
나도. <laughs> 우리 다음에 여기 친구들이랑 또 올까?
진짜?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오면 진짜 진짜 재밌겠다. 그치?
그치? 우리 다음에 또 오자.
친구들, 우리 두지랑 더지 보러 꼭 놀러 와야 돼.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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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중에 봐. 안녕. 꼭 놀러와.
나중에 봐.